야, 내가 진짜 내가 동생들 때문에 내가 진짜 나는 나는 죽다 살아났다 했어.
빨리 먹어봐. 어, 먹어봐.
죽다 살아났어.
아니, 나도 죽다 살았어.
아니 죽었다 살아난 기고 임마.
그래.
니 죽다 살아난 게 니는 죽었다 살아난 기고 성구는 죽다 살아난 기고.
내가 그래가지고 이,
자, 빨리 먹어.
나는 동생들 때문에 잘못했으면 죽을 뻔했고.
그, 그 다음부터 내가 물이랑 막
형은 여 세 개나 밀렸다. 빨리빨리 안 먹고.
어.
물이랑 막 직업을 하고.
야, 진짜.
이거 먹어봐.
응. 아니 근데 올라가면서 집에 올라 그걸 가만히 있으면 이게 쭉 미끄러져 가지고 그냥 쑥 내려가는데 뭐
그러니까
막 과음이라도 지르지.
와.
그냥 조용하게 아가 물속에 쑥 내려가고
아니 그게
달 그림자에 그냥 쑥 내려가고 없어.
아!
아
야, 내가 진짜 내가 아들 내가
아니 그게
아, 뜨거워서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잠깐만.
내가 진짜 내가 야들 때문에 내가 진짜 죽을 뻔했다.
이거 놔주고.
내가 내가 죽을 뻔했다.
자.
야, 야, 조심해라. 큰일 나. 그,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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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묵은
다이어트.
뜨겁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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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다.
술 해고형만 된다.
뜨거워, 잠깐만, 잠깐만.
아, 저, 저, 저,
그 맛, 맛보라고.
뜨거운데?
어, 어.
그래 그래.
이거 하나 맛봐.
니나.
아, 나는 나중에 먹고.
나, 나 이거
그, 그, 그냥 드시고.
아니 같이 먹지 마.
내
그거 놔놓고, 일로 앉아.
뭐야? 아, 알았어요.
앉아, 앉아.
그냥 그래.
불 끄려고.
아 그래 갔다 와 갔다 와.
뭐, 불 안 꺼도 돼.
아니 갔다 와 갔다 와.
그 렌지 불은 안, 아니야, 아니야.
아니 갔다 와.
불은 안 꺼도 돼.
우리가 어렸을 때 같은데.
멀었어. 이 학교 안 갔을 때라.
숟가락. 숟가락 있어요.
음, 어.
숟가락, 숟가락 없는 거 아이가?
음, 이거 먹어봐. 어. 토차갖고 빨리.
그때 학교 안 갔을 때는 엄청 산을 안 데려갔으니까 니도 안 데려갈랬는데 니가 뭐 따로 나오는 바람에 할 수 없이 데려갔대 이거.
먹고, 먹고 찍어, 빨리.
그러면 형님, 그래 봐야 형님 나이도 뭐 얼마 안 됐겠네.
짝짜리.
얼마 안 됐지.
그러니까,
내 부산 내려와가지고 바로 올라갔으니까.
그러니까, 그럼 그래 봐야 뭐 한 열다섯 살 전후.
어 그래.
그러니까 열다섯 살 전후 해봐야 키 뭐 얼마 되겠네.
얼마 안 되지.
그, 요만한 애들이, 그, 아,
그러니까네.
야, 이모라.
그 중에서 내가 최고 그래도 나이가 많잖아. 승구가 그러니까 내가 내가 뭐 몇 살 차이 나나? 세 살 차이 나나?
난 세살.
세 살 차이 나지?
어.
그러니까 내가 가 그거니까 한 열, 한 두 살이나 열한 살이나 되겠지. 근데 이제 경석이가 성국하면 한 살이나 두 살이나 많이 비야. 내 가면은 두 살이나.
아니, 저, 배골집 찍는데 건설적인 얘기를 해야지, 뭘.
아니, 백월집에 옛날 추억이잖아.
아이, 참네, 참네.
아, 이거 여기인데, 어, 오늘 이게 내, 내, 레퍼토리가 제, 제대로 나왔어.
빨리 이거는 먹어, 이거.
아, 진짜.
빨리 먹어봐, 그래.
어?
이 백월집이 이거는 두 번 다시 나올 수 없는 이야기래도.
이거, 이거 토차 먹어봐. 어, 이거 토차 먹어봐.
응.
난 맨날 먹어.
이거 뭐야?
아이, 그 토차 먹어보라니까. 딱 토차야 돼. 토차 먹어봐.
아, 그래?
맛있어.
요즘에 당면이 나와요.
아, 그래?
야,
이거 이래 파는 거야?
숟가락, 숟가락.
뭐?
파는 거야? 집에서 한 거야?
그런 거.
한 거지.
파는 거야?
하는 게 이게 어디 있어?
깡통시장 가면 팔아요.
아, 이게 맛있더라고.
보통동에.
아,
음, 좋네.
아, 맛있네.
응.
야, 삼십 년 전에, 아, 삼십 년 아니네.
야, 배골집 삼십,
사십 년 전이네.
그 사십 년 전이지.
아, 사십 년 전 이게,
야, 이게 오늘 내가 어제까지만 해도 그래. 내가 아직 나이가 젊은데 십 년 더, 십 년은 그냥 오 년은 더 일하고 가야 되는데 오늘 형님들 얘기하니까 가서 다 때려치고 가야겠다 이래.
야, 어쩌든 간에 내가 진짜 이 사십 년 만에 비밀을 오늘 내가 책을 두 권 가져왔단 말이야. 니 신문 이야기했지? 신문도 가져오고. 그래서 야, 이걸 진짜 어차피 이제 나는 이제 책에 공개를 했어. 그래서 이제 이야기가 나온 거지. 안 그러면 아직까지 입 다, 닫고 있지. 그래 내가 참 이,
그, 우리,
얘기한다고 먹도 못 나오고 나는 먹다.
우리, 우리 삼형제만 이거는 아는 비밀이야.
아, 그 삼형제 아는 거야. 니도 모르는 게, 니는 아주 아주 조만했어.
어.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모르고.